아, 죽는다. 다 죽는다.
이랬어.
다 죽어.
나 죽어.
호랑이 좀 치워줘. 호랑이 좀 치워줘. 호랑이.
호랑이가 계속 쳐먹고 있네.
이 새끼 미쳤어, 씨.
네가 진짜 양손 무기.
앙!
어. <laughs>
나는 바나나 껍질에 면역이 찌롱.
아, 진짜?
어, 봐봐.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팀플 아니야, 이러면?
뭔 팀플이야, 씨. 이게 어딜 어떻게 봐야 팀플이 되지?
나는 이렇게 정신을 못 차리는데?
<laughs>
아, 저 쌍절곤 굴러가는 거 너무 유혹적이다. 이게 왜, 왜 내가 지는 거지?
이제 그만 가라. 그만 가라. 아우, 씨.
우리 이대로 안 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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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뭐가 떨어졌다. 뭐가 떨어져서 내 손에 안착을 했어.
씨. 돌겠네. 이러면
어, 너무 근데 위험한 거 아니에요? 얼 얼판?
괜찮아요? 쟤 못 와요. 네가 뭘, 뭘 할 수 있지? <laughs> 네가 무기를 드는 거 외에 뭘 할 수 있지?
아, 배그였으면 던질 수 있는데.
F, F. Hey, push F. Hey, push F. Hey. 우후.
야, 비행기가 꽁꽁 얼었다, 야.
Hey, push F.
야, 이런 건 처음 본다, 야.
<laughs>
Hey, push F.
야, 씨, 이걸 일 분을 버틸 수 있다고!
어, 아,
어, 죽었다. 어, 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올라간다!
안 돼.
됐어요?
씨.
오케이.
<laughs>
아, 씨. 너무 깝. 아, 무기에 연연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씨.
하.
야, 일단 팀, 팀, 팀 먼저. 아!
그냥 난장판이구만, 그냥.
아! 아! 감전. 그렇지. 잘했어.
아야, 아야, 아야.
그럼 내가 이렇게 하면 돼. 나이스. <laughs> 야, 씨.
아!
어, 어, 어.
너도 내가 그걸 잡지 말랬지. 아니, 와우.
어.
와우.
어, 뭐야 이거 바위. 어우, 바위 뭐야.
어부지리 나이스. 어, 잠깐, 나까지?
<laughs> 내가 그렇게 안개 있으면 좀 곤란한데.
자, 자세가 좀 이상한데?
비켜주지 않으려? 어, 저걸 다시 든다고?
나 비키고 싶어. 남자, 이거를, 아니, 아,
자, 이제, 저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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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난장판이구만, 그냥.
아,
아.
또, <laughs> 야, 티니, 티니 먼저, 티니 먼저, 티니 먼저, 티니 먼저. 나 말고 티니 먼저, 씨.
야, 너 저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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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나 말고 티니 먼저, 티니 먼저, 티니 먼저, 씨. 아,
아, 아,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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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너 바보야. 감전되고 있는데 나한테 왜 와, 씨. 너 놀고 있잖아, 멍청아, 씨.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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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내가, 자, 내가 티, 내가 티니면 던지자. 티니면 내가 던지고 하자. 하다 못해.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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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냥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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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냥냥.
오씨.
오호. 어, 그, 아, 잠깐만. 이거 아까 똑같은 그림이잖아, 씨.
어, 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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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 이거 부서졌어.
어어어어. 어. 아, 나 죽을 것 같아.
저, 저거 기지야, 기지야. 저거, 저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아니, 일단 왜 저, 저요.
왜? 일로 와요. 이리 오세요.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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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너 그것 좀 그만 들어, 씨.
너 빼고 다 드는 것 같은데, 이거?
그러니까 왜 나 빼고 왜 다 드냐고.
아, 야, 뭐야, 불, 불, 불 탄다, 불 탄다, 맵 불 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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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만 꺼져, 씨.
아,
꽝.
오,
백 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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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아, 제대로다. 와, 제대로 들어갔다.
나이스, 나이스.
하지만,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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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깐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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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제대로다. 아, 이것도 제대로다. 먹이사슬인가?
나 진짜 억울해 죽겠. 야, 이 멍청한 코끼리야. 너 때문에, 씨.
<laughs> 너무 무거워.
와, 티니 왜 이렇게 잘 쏘는 거야?
아, 네.
야, 티니 너무 잘 쏘는데?
잘 쏘지, 당연히. 검은사막에서 활만, 활만 쏘는데.
아, 궁수셔?
어.
아, 나, 씨.
한 번만 붙으면 돼. 한 번만 붙으면 돼. 끝내 이긴다. 아, 아, 아.
아, 등으로? 쌍절곤, 오. 오, 과연,
어,
오! 뚫고 역전 가나요?
오, 와!
됐다.
안 돼!
와,
해냈다.
<laughs>
인간 승리다, 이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그, 아니, 씨.
와, 나 씨. 폼 좋은데?
나한테 다들 왜 그러지?
오늘 폼이 굉장히 좋은데?
나한테 왜 그러지, 다들?
아, 선글라스 벗겼는데. <laughs> 티님.
아니, <laughs> 그 와중에 절수하여? 와, 미치겠네, 이. 어,
어딨어요, 상어?
어, 이 상어 있어요, 여기. 오, 오, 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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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명.
어,
어, 있다, 있다. 오, 다행이다. 우리 양쪽에서 쏘죠, 같이.
오케이.
아니,
저거 쇠사슬 못 잡게 해야 돼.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응, 눈엄폐.
아, 가드 미쳤네.
배틀그라운드에서 안 배웠나? 아씨, 까, 그,
<laughs>
어?
잘 가라. 아, 좀, 앵기지 마세요. 티님.
예. 안 돼, 안 돼.
갈 때, 가더라도 티님을 밑으로. 제가 이깁니다.
오, 오, 야, 오.
이겼다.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이겼다.
니가 있나, 니가 있나?
이겼어, 이겼어.
아.
아하.
아,
오, 떨어졌어, 떨어졌어. 우리 일 등부터, 일 등부터 돼요. 일 등, 일 등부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 등, 일 등, 일 등.
너는 왜 나 다구를 할 때만 그렇게 합이 잘 맞는 건데, 이 미친놈아. 아, 씨.
아군 오사하지 마요. 아군 오사하지 마요. 아군 오사하지 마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쏘, 쏘, 오케이, 오케이.
이제 적인데요?
드세요, 이거 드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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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세요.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이렇게 팀플레이하는 건 노잼이죠.
아, 일 등, 일, 일 등은 저죠. 일 등, 일 등.
이거는 정치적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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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쉣.
야, 내가 뭘 했어? 티님 먼저 잡아야 한다 했지.
전략이죠, 전략, 이거. 아!
전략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괜찮아. 저것도 언젠간 탄이 떨어진다고.
저거 안 떨어져.
아니야, 떨어져. 스태미나 다 쓰면 떨어져.
떨어져? 근데 그래서 막 안 쏘잖아.
벌써 사, 사천, 벌써 사천 다 쌌는데.
멍청아.
<laughs>
언제나 이론이, 어, 실전에 통할 거라고 생각하지 말라고.
<laughs> 너 왜, 넌 또 왜 티님 먼저 하자고 했잖아. 씨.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 일 등 편, 일 등 견제, 일 등.
일 등 견제하고 있어,
아니지. 티님 먼저, 티님 먼저.
아니, 일 등 견제, 일 등 견제.
일 등 견제하고 있어.
어차피 여기서 이기는 사람이 일 등이에요, 근데.
현재 일 등 견제해야죠.
아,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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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아, 잠깐만. <laughs> 이거는, 씨. 잠깐만.
<laughs>
잠깐만. 아, 왜 제 쪽에 무기가 이렇게 많은 건데, 씨. 잠깐만, 내 거 왜 자꾸 부서지냐?
오, 이걸 넘어오네?
야, 아, 너도 같이 간다. 아,
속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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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공.
아, 씨.
하하.
아오.
아, 씨. 야, 코끼리가 눈.
이게 일 등 견제지. 아, 아, 아. 이게 일 등 견제지.
와, 이걸 일 등 하네. 독하다. 꼴찌에서 일 등 했네.
완벽하지?
오, 잠깐만.
어허, 티님 무섭네. 아따, 티님. 아! 티님 먼저, 제 먼저 조지죠? 아, 잠깐, 아니다! 아니다! 아, 내가 조질 사람을 잘못 생각했구나. 내가 조져지는 거였구나.
시, 신이 점재줬다.
아야 왜?
신이 점재줬다, 이 무기.
아 진짜 너 왜, 나 왜? 아니, 아니, 아! 코끼리, 코끼리.
코끼리, 코끼리. 아씨, 이거 잡는 무기가 아니야.
아!
어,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데? 근데 어떻게 다들 다 따라와, 자꾸.
아.
에이, 코끼리.
오, 코끼리. 이건 뭐예요? 이거, 이거 도대체 왕관?
여기 불에 놓으면 이렇게 구워져요. <laughs>
너도 구워지는 것 같은데?
어?
이거 왕관이 뭐예요, 근데 대체?
왕관 제 거예요.
왕관 뭐에 쓰는 거예요?
저 이제 제 캐릭터, 캐릭터.
그냥 제 아, 아바타에 붙어 있는 거예요.
오.
삼장법사 컨셉이라서.
어, 뭐야, 뭐야? 왜 안 죽었어?
너 진짜 왜 안 죽냐, 근데?
코끼리니까.
아니, 코끼리가 무슨 만능이야?
아.
와, 이겼다, 이겼다.
아니요, 찐이 아직 불에 있으면 이거 녹아요.
예?
어, 뭐야.
아하.
잠깐만, 잠깐, 잠깐만, 잠깐만. 샷!
어!
됐어. 됐어.
아, 우리 투명이 파란색 그거 나와지지 않나?
이제,
안 나오네.
이젠 다음은 너다. 오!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이게 왜 이렇게 되는 건데? 아니잖아. 아니잖아. 이거 아니잖아. 찐이 어떻게 좀 해줘봐요. 이거 아니잖아요. 이거 아니잖아요. 아,
흡족해.
<laughs>
아주 흡족해.
아, 나 진짜. 와이씨, 코끼리 새끼야. 마!
그건 되게 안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아.
야, 니 거기가 달렸는데? 아니, 씨. 아, 왜? 왜?
이게 바로 코끼리예요. 어? 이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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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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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왜 니 거기도 이제 생기게 해줬잖아.
오케이. 아, 나 그것 때문에 이걸 못 넘어가서, 아! 크기만 하다고 좋은 게 아니라고.
<laughs>
네, 꼴등 견제할까요?
꼴등?
왜 견제돼요? 근데, 근데 뭔가 말이 이상하지 않아요?
<laughs>
보통 아까는 일 등 견제라면서요.
아니, 꼴등을 견제하긴 해야 돼.
왜?
항상 방심하고 있을 때 뒤에서 찌르는 거는 최하층이니까.
어.
와, 씨.
지금 나한테 오면은 다 죽어요.
삽이 역시 좀 더 좋나?
너밖에 없다, 이제. 아름다운 엔딩 한번 갈까?
야, 양손무기 대전 가자, 양손무기 대전.
우리 좋았잖아. 아니, 우린 좋았잖아. 왜 나한테 그랬어?
아, 미치겠네, 이거.
나한테 왜 그랬냐고, 씨.
티니 뭔가 해줘요. <laughs>
지금 바나나 던지고 있어요.
나한테 왜 그랬냐고, 어, 씨.
어! 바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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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나. 나이스.
나한테 왜 그랬냐고, 씨. 내가 너한테 얼마나 잘해줬는데, 씨.
아, 프라이팬 날아가 버렸다.
와, 저 이동 속도 뭐야?
큰일 났다.
와, 저 이동 속도 증가한 거 뭐야? 저 엄청나다.
내가 너한테 못해준 게 뭐야, 씨.
오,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아, 바나나 껍질, 씨. 좀 신경 거슬리네.
좋아요.
뭐 여기서 하면 되지.
아, 이걸 안 받네.
몇 번 이거 때려주마. 너는 곱게 안 보낼 거야.
와, 씨. 거의, 와, 하키 하듯이 하네, 하키 하듯이.
어디서, 이씨.
<laughs> 미쳤다.
뭐야, 살아있어? 너 왜 살아있어? 죽은 줄 알았는데? 아, 그래서 안 끝났구나.
<laughs>
너의 무력함을 깨닫게 해주지.
<laughs>
왜, 화나나? 일로 와, 이 새끼야.
하지만 최후의 승자는 내가 될 것이다. 기억해라.
어허, 그러셔.
바나나!
어?
오, 됐어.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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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진짜? 진짜?
아.
진짜? 야, 그 드라마가 한번 보자. 제목이 뭐냐?
<laughs>
잘 갔나? 아름다운 엔딩이에요.
맞잖아. 꼴찌 견제해야 된다고. <laughs>
<laughs> 견제했는데 못 이겼는데?
아, 참.
와, 양손 무게 너무 강력하다, 저거.
하필이면은 삽을 들어버렸네.
예. 우후!